선생님, 저 헤어졌어요. 나도 지금.
야, 야, 울지 마, 울지 마. 야, 남자 많아!
추워.
입을래?
감사합니다. <laughs> 목말라.
음료수 마실래?
네, 감사합니다. 아, 공부하기 싫어.
야, 공부해, 공부해. 바른 자세.
아.
추구미와 함께라면 모든 게 모험이야. 두근두근 진짜 나를 향해.
안녕하세요. 추구미의 임유나입니다. 와! 여러분, 제가 오늘은 청소년 친구들과 엄청 가깝게 지낸다는 분을 한번 데리고 와봤는데요. 제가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나와주세요. 오! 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자기소개 해주시겠어요?
아, 여기 보고 하면 안녕 친구들, 나는 장성현이라고 하고 친구들 만날 때는 짱쌤이라고 불려.
와! 쌤, 오늘 좀 제 집에 오신다고 좀 신경 쓰신 것 같은데 오늘 오...
어, 너 집 온다고 신경 쓴 것 같진 않고.
어, 아니, 맞잖아요.
<laughs> 아니실게요.
아니, 맞잖아요.
아, 맞다고 할게요.
그러면 쌤이 지금 하고 있는 건 정확히 뭐예요? 그러니까 청소년 만나는 사람.
그러니까 청소년들이랑 만나서 활동하고 어떻게 하면 재밌게 놀 수 있을지를 고민하고 기획하고 프로그램을 만들고 나를 한번 알아가 보기도 하고 나의 진로나 꿈을 찾아보기도 하고 뭐 그런 일들을 하지.
오, 오. 쌤! 근데 여기서 그럼 스피드 퀴즈!
아, 그거 재밌어서.
청소년 활동 기획자 왜 해요? 애들이 가장 빡치게 할 때는?
순간순간.
애들이 가장 사랑스러울 때는?
밥 먹을 때?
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오해는?
돈은 버나?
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돈은 버니?
돈 많이 벌어요?
많이 벌진 않아.
직업병이 있다면?
내 친구들이나 심지어 엄마한테도 약간 애기 다루듯이 해.
응. 어, 어. 이것만은 꼭 잘해야 된다.
어, 쉽게 친해질 수 있어야 돼.
그럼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그래서 춤춰.
가장 재밌었던 기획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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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너무 많은데 재밌었던 게? 파티?
오, 파티.
파티 같은 기획?
오, 십 대로 이행시 십!
음. 십 대들아, 어, 대대손손 잘 먹고 잘 살아라.
대! 중딩 이행시 중!
중요한 건 띵띵띵띵띵띵띵띵띵띵 모르겠어.
딩 딩딩딩딩딩.
<laughs> 쉽지 않다.
그럼요. 제가 쉬운 걸 시키겠어요? 근데 이 스피드 퀴즈를 하니까 전 좀 오히려 쏙쏙 와닿았어요. 좀 쌤에 대해서 좀 궁금해진달까?
오, 다행이다. 어,
그러면 회사 가서 뭐 해요, 쌤은?
청소년 공간을 운영하고 있어. 놀 수 있고 쉴 수 있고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학교 후에 이제 아이들이 보통 공간에 놀러 오니까 어, 그 음료 같은 것도 만들어주거든.
우와.
같이 뭐 어떻게 지내는지 안부 묻고.
파티는 언제예요?
파티, 파티는 그러니까 막 매주 파티하는 건 또 재미없을 수 있어.
파티. 어, 난 아닐, 아니긴 해요.
아닐 것 같아? 그럼 일단 공간에 놀러와. 그럼 월화수목금금금 파티하자.
아! 진짜요?
<laughs> 탕탕탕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어. 어, 선생님이 쏜다 탕탕탕인데 처음에는 고기를 구워줘.
헉?
고기를 먹여 막.
헉? 진짜로?
어, 엄청 먹여. 레크레이션 같은 것도 진행해서 같이 좀 재밌게 놀 수 있는 것도 하고.
헉? 와, 진짜 갈 거예요.
<laughs> 진짜 와야 돼.
아, 진짜.
약속해.
어, 나 진, 진짜 걸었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진짜 와. 진짜 와.
나 진짜 갈 거예요. 아니, 근데 그럼 쌤은 <laughs> 돈은 얼마나?
아, 돈 입에 풀칠할 정도는 버는 것 같은데.
<gasps> 약간 뭐 이백억?
아, 업이지. 최저임금 받아도 이백은 업해.
그러면은 삼백억?
아, 삼백까진 가진 않는 것 같아.
아, 그러면은
음. 그 언저리인 것 같아. 그 어, 어, 언저리.
어...
뭐 돈이 중요한 직업은 아닌 것 같아.
그래요?
생각해봤을 때, 어, 돈이 중요했다면 일을 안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근데 저는 사실 아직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쌤은 지금 그거 아는 거잖아요.
음. 아, 나한테는 돈이 그게 이제 여러 가지들 중에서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지, 막 전혀 안 중요해, 필요 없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하, 이런 말 하기 싫은데 변화라는 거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잖아.
음, 음.
어, 그래서 아마 이렇게 조금 돈이라고 하는 게 생각은 안 했지만 좀 낮아진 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
그럼 쌤도 어렸을 때 그렇게 마음이 변화된 적 있었어요?
응. 내 마음이 변화된 적?
응.
기억에 나는 건 고등학교 때 나는 댄스 동아리를 했었었어. 디렉터 역할을 했었었거든? 근데 이게 리허설을 할 때 약간 터진 것 같아.
어.
장난을 너무 심하게 치기도 하고 뭔가 그 흐름대로 안 가는 거야. 그래서 약간 야!
음.
다 내려와! 약간 이렇게 소리를 질렀지. 근데 그게 내 또래만 있었던 게 아니라 내 선배도 선생님들도 다 후배들도 있었었거든.
오. 아이고, 아이고, 에이.
그래서 다 나와. 그래서 로비에 선배도 아닌 것이 집합시켜서 엄청 화내서 불같이 진짜 이럴까가 하지 말고, 원래 밥 먹을 때 걔도 안 건든다는데 한 김밥을 먹고 있는 시간이었네.
와. 어. 응. 아니, 근데, 아니, 리허설 너무 진심으로 해요. 아니, 나도 진심.
야, 장난 같아?
뭐가, 뭐가 장난이야. 아니.
다 같이 열심히 하는 건데.
아, 왜 이래.
아, 똑바로 안 했잖아! 똑바로 안 했잖아! 똑바로 안 했잖아! 이런 식으로 화냈다.
아!
<laughs> 약간
<laughs> 나는 울었다!
아, 사실 더 크긴 한데 약간 이걸 하기가 좀 민망하긴 하네.
나라면 울었다! 아, 나 맞았어.
아, 맞았어. 미안해, 미안해, 유나야, 유나야.
어. <laughs>
아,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었는데 막 씩씩거리고 있었지, 엄청.
음.
근데 이제 우리가 큰 강당에서 이제 리허설을 했었는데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 선생님께서 잘 안 보이는 이제 곳에 이렇게 딱 불러주셔서 어, 성현아, 너가 이거 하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야? 이런 식으로 물어봤던 것 같아. 갑자기. 내가 화나 있잖아, 내가.
쌤이?
나는 약간 모욕의 스탠스였어.
어.
왜 갑자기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안 돼서. 어쨌든 우리가 작품을 만들고 누군가한테 마음이 전달해줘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걸, 그걸 전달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가 지금 하는 그 행동이나 리허설 현장이나 했던 모습들이 되게 예뻐 보이진 않는다라는 뉘앙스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너 안에 지금 어떤 게 있는지는 쌤은 다 알 순 없지만 이 일을 할 때는 또 무대를 만들 때는 또 다 함께하는 자리에서는 되게 마음을 돌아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 주시면서 근데 그런 점점 점점 선생님 말씀을 귀 기울이면서 좀 캄 다운이 됐던 것 같아.
아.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가 얘기할게 라고 하면서 딱 잡으셨던 것 같아.
음.
이렇게 딱딱 잡으시면서 어, 성현아 있잖아.
음.
너가 무엇을 하든 결국 사랑으로 해야 되고 사랑이야 라는 말씀을 해주셨어. 되게 띵 한 대 맞은 느낌이었거든.
오.
나쁜 기운을 막 전달하려고 공연하거나 하는 사람들은 아니잖아.
음, 아니죠. 완전 아니죠.
내가 누군가를 상처 주고 누군가를 아프게 하면서까지 내가 뭘 하고 싶었던 거지? 라는 생각이 확 들면서 되게 관계적으로 있어서 내 마음의 원천은 무엇이어야 되는지를 기준을 잡았던 것 같아. 진짜 엄청 울면서 친구들한테 진짜 한 명 한 명 다 사과하고 죄송하다고 선배님들한테도 얘기를 하고, 쌤은 교회 다닌다고 했잖아.
<gasps> 네.
그래서 예배에 가서 진짜 엄청 울면서 사랑을 달라고 기도했던 것 같아. 좀 많이 이렇게 바뀌었던, 엄청나게 바뀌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
우와.
그리고
근데 쌤 그러면 어떤 거 공부했어요? 약간 심리나 약간 기획 이런 거 공부했나?
음, 내 공부는 공연 제작 컨텐츠학과에서 뮤지컬 기획 연출을 전공했어.
그러니까 대학교를 전공을?
음, 음. 내가 직접적으로 선생님처럼 결국 사랑해야 하면서 내 마음을 살릴 수는 없겠지만 내 작품으로 마음을 살려낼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그렇다고 해서 나는 근데 그 방향으로 완전 나가려고 했던 건 아니고 무기력한 친구들이 있으면 좀 유기력하게 바꿔주는 그런 기획들과 이런 것들을 계속 꿈꿔왔던 것 같아.
오.
그런 공부를 하면서도
오. 그럼 쌤 언제가 제일 보람을 느껴요?
그냥 아이들이 하, 진짜 자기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서 표출할 때 고삼 때 만났는데 머리로 얼굴을 다 가려놨었어. 어, 보통 마음을 닫아놓는 친구들이 그렇다곤 하는데 처음에 대화하는 것도 어려웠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일 년 정도 프로그램을 하고 막 활동을 했었다. 근데 이 친구가 조금 밝아지는 건 느꼈어. 롤링페이퍼를 써줬, 써줬었는데 어, 짱쌤의 그 활기찬 모습 덕분에 자신의 그 마음속에 약간 빛이 들어왔다고 했나? 약간 환해졌다고 했, 했나?
우와.
그런 표현이었던 것 같아. 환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약간 어떤 씨앗이 딱 심겨서 뭔가 피워졌구나라는 그걸 봤을 때 이 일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 그때가 정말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었었거든. 보이지 않는 거 하는 게 너무 힘들다. 이젠 좀 보이는 거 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을 할 때였었는데 그 친구의 그 말 한마디가 아, 내가 하는 일들이 다 의미 없는 일은 진짜 진짜 아니구나. 나 되게 잘하고 있구나. 어? <laughs> 어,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우와.
그래서 진짜 위로 많이 받고
음. 선생님, 울지 마요. 울지 마요.
내 콧물 난대. 고마워. <laughs> 감사해요.
선생님 잘하고 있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쌤, 그러면 지금 행복해요?
<laughs> 지금 아 지금 지금 행복해.
<laughs> 지금. Are you happy right now?
어, 늘 이제 내 편지 마지막에 쓰는 표현이 늘 너의 행복을 선택했으면 좋겠어라는 표현을 쓰는데, 나도 물론 사랑을 나눠주지만 받았던 사랑을 생각을 해보니까 행복한 사람 같아.
진짜요? 음...
지금 행복하기로 선택한 것 같아.
저도 행복하게 선택할래요. 바로 선택하면 되는 건가?
오, 오, 돈 많은 백수.
어어어어 좋다.
<laughs> 사실 그만두고 싶을 때가 진짜 많아.
어떨 때 그만두고 싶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 시킬 때?
<laughs> 아, 왜요?
<laughs> 갑자기 시킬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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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쌤 나랑 쌤 나랑 얘기하는 거 싫어요?
아니, 정말 장난이고. 마음을 쓰는 일이다 보니까 성과적으로도 막 친구들은 이거 개발했다고 해서 막 성과율이 높아졌고 막 칠백 퍼센트 됐고 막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막 유나의 마음 변화시켰다고 해서 이게 성과라고 보기가 되게 어렵거든. 세상에서는 그냥 좋은 일 했네, 진짜 그러는 것 같아. 어, 세상이 말하는 그 기준에 봤을 때는 그냥 봉사하는 사람. 난 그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가끔 그게 되게 어, 나 뭐 하고 있는 거지? 잘 성장하고 있는 건가? 내가 이제 가정도 이루고 정말 현실적으로 자녀도 길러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밤낮 없이 하는 일이기도 해. 친구들이 가끔 디엠 오거나 연락 오면은 그게 사실 일인 거잖아, 나한테는.
네.
그게 힘들다는 건 아니야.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러면 진짜 힘들 때는 어떻게 스트레스 풀어요?
지금도 사실 가방에 여권이 있는데 갑자기 떠나.
네? 어, 진짜 갖고 다녀요?
진짜 내가 너무 이게 한계에 다달랐다 했을 때 그냥 갑자기 티켓 끊고 떠나.
<gasps> 갑자기 어, 여기까지 가봤다.
좀 먼데?
네.
대만.
아, 진짜요?
네, 일월 십일일이 내 생일인데 생일 때 어, <laughs> 축하드렸었어요.
어, 축하드렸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럼요.
감사드렸었어요.
네.
그래서 그냥 집에서 갑자기 가방을 메고 와가지고 나 네 시간 뒤에 간다.
음. 어머나?
이박 삼 일 만에 돌아왔어. 진짜 극한의 하-, 이렇게 약간 스트레스가 왔을 때는 그렇게 갑자기 떠나는 것 같아. 그리고 마음을 표현해준 편지들을 조금 보는 거.
아, 보는 거?
어, 그리고 친구들이랑 대화? 친구들이 다 지루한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럼 갑자기 오, 육, 칠, 팔 춤추는 거지 그냥.
아!
노래 틀고, 어, 노래 틀고.
진짜요? 음, 잘 치시나 봐요.
좀 쳐.
어, 어, 쌤, 그럼 저 알려주세요.
<laughs> 아니, 잘 추는 건 아니고.
그럼 저 알려주세요.
알려주라고?
네, 저도, 저, 저도 땡동이잖아요.
그 아까 애들처럼 혼나지 않을까 너?
왜요?
똑바로 안 하면? 똑바로 안 했잖아!
어?
잘 추지 못하지만 뭐 알려줄게.
예! 좋아요.
쌤이 뉴진스를 진짜 좋아하거든?
진짜요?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약간 How Sweet을 한번 가르쳐, 가르쳐줘 볼게.
어, 저 너무 좋아해요. Wow. Music cue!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던져! 밑바닥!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던져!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돌려!
Now that I'm without you.
돌아! 박수 쳐!
와!
나 더는 묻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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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쌤 제가 또 꿈이 뭐라 그랬죠?
오, 돈 많은 백수.
그거를 향해 나아가는 첫 걸음 에이아이 박사.
어,
그래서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게 쌤의 캐릭터를 만드는 거예요.
오,
그래서 아까 얘기해주신 키워드를 토대로 캐릭터를 만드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바타를 만드는 건가?
아, 맞아요, 맞아요. 아바타를 만드는 거예요.
어, 어, 어,
Let's go, let's go. 일단 저는 쌤 약간 춤추는 거 좋아해요.
어, 춤추는 거 좋아하지.
춤추는 거.
엔에프피.
아우! 엔에프피 완전 중요.
어, 엔에프피.
좋아하는 색깔? 이런 거 어때요?
노랑색, 블랙핑크. 그게 섞여 있는 걸 좋아해, 색깔.
오케이, black and pink.
어.
오케이. 또, 또 있어요?
나는 공연도 보는 거 좋아하고, 콘서트 가기.
공연. 뭘 좀 아시는군요.
또 뭘, 뭘 넣어야 또, 또 이렇게 다채롭게 나올까? 이 에이아이가 나를 인식할까?
음, 파티!
파티 좋아하지.
파티 좋아하는 거.
파티광.
쌤의 인생 키워드는 뭐예요?
인생 키워드?
어, 이건 꼭 내 인생에서 빠질 수 없다.
사랑.
사랑, 맞다.
결국 사랑.
결국 사랑, 맞다.
아, 결국 사랑. 사랑이지, 사랑. 화려한 조명?
진짜.
빵빵한 음악?
까부까 부까 부까 이런 거.
디제잉도 이제 시작할 거라서. 디제잉도 할 거라서.
진짜요? 진짜 가만히 있는 순간이 없네요.
어, 그치. 재기발랄하니까.
저 그리고 방금 생각나겠어요.
어.
눈물.
아, 눈물! 눈물 빠질 수 없지.
그러니까 원래 울 때 울 줄 아는 사람이 <laughs> 멋진 거예요.
어, 어, 명언 폭발인데? 유나 몇 살? 유나 몇 살?
그다음에 열일곱 살!
일곱 살! 진짜 추출하면 진짜 이상한 어떤 외계인 나올 것 같아. 하트 여기 뽕 들어가 있고 막.
근데 하트가 울어.
어, 근데 웃고 있어. 행복하니까.
지금 우리가 말한 걸 다 넣으면 큰일이 나요.
어, 그러니까.
주신 키워드를 바탕으로 한번 이렇게 아바타를 좀 추출해볼게요.
어, 좀, 예쁘게 추출해줘.
어, 저 말 걸지 마봐요.
아, 오케이.
쌤 나왔어요. 짜잔. 어때요?
오.
근데 쌤이 말한 거 좀 잘 추려서.
어, 하트도 있어.
아!
어, 화려한 조명도 있네.
역시 아니 제가 잘 추려줬다니까요.
어, 옷이 좀 많이 화려한 것 같긴 한데.
그쵸? 그래서 그리고 일단 사람이 많아요.
어, 오.
어, 어 그리고 안경을 쓴 걸로.
썼나. 아, 나 원래 안경 써.
어?
어, 근데 입력 안 했는데. <laughs> 어떻게 나온 거야?
세상이 무서워요.
어, 그 마음함에 잘 간직하도록 할게.
쌤, 저 근데 요즘 좀 고민이 있어요.
고민 얘기해보세요.
네. 저 쌤이 오늘 계속 결국 사랑이라고 우리 계속 막 사랑 얘기 엄청 했잖아요.
아, 사랑 얘기 엄청 했지.
그쵸? 근데 저는 사실 막 그렇게 친구들을 별로 막 사랑하고 싶지가 않아요.
어,
그냥 솔직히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손절하고 그냥 안 보면 되지? 뭐 어쩔?
음, 음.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어떡해요?
어, 손절하고 싶으면 나는 손절해도 된다고 생각해. 네, 이런 말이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laughs> 너가 그렇게 모든 관계를 다 가지를 쳐내면 혼자지 않을까? 팔로우 한번 끊으면 끊어지는 관계처럼 쉽게 끊어지잖아. 그래도 조금은 풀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풀어보고 내 안에 채워져 있는 사랑이 있다면 그 사랑을 나눠줘 보기도 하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다 그거는 쌤이 좋은 게 아니라 다 다른 사람들한테 가는 거잖아요.
아, 나눠주기만 하니까?
응. 나한테는.
어...
쌤한테는.
그러게. 되게 우물 같다라는 표현을 많이 해. 그게 뭐냐면 우물이 이 물이 있잖아, 물이.
우물이요?
이렇게 어중간하게 소진되면은 물이 고이면 어떻게 될까?
썩어요.
썩어. 나는 이게 다 소진돼야 다시 차오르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막 사랑을 다 퍼줘야, 내지는 나의 재미를 다 줘야 다시 그냥 되게 자연스럽게 채워지는 사람이라 어중간하게 에너지를 쓰면 안 되는 것 같아.
오. 오. 헉!
물론 주는 것도 있지만 어, 나를 위해서 쓰는 것도 있는 것 같아.
네.
어, 나를 위해서 막 쏟아주는 거지.
오.
그럼 어느새 다양한 방법으로 또 채워져 있고.
오. 어떻게 채워요?
음, 가장 첫째는 어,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같아. 일단 사랑을 가르쳐 달라고 많이 기도하는 편이고, 그 청소년 친구들이 우리 아까 유나가 막 표현해줬던 것처럼, 또 휴지 챙겨줬던 것처럼 그런 사소한 것까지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사랑이 채워지는 것 같아.
네.
옛날 같은 사랑이 없었으면은 김밥 던졌겠지. 어, 화내고, 어, 왜 뭐해 너 지금?
그쵸? 왜 각 안 맞춰? 이러고.
약간 이렇게, 어, 똑바로 해.
어, 어, 죄송해요. 어, 바로 나와.
어, 이러면서, 어, 어, 그런 그렇게, 어.
어, 죄송해요. 응.
내가 당장 저 사람이 미울 순 있지만 한 발자국 이렇게 떨어져서 좀 여유 있게 쳐다보게 되는 것 같아.
헉, 그러면 저도 뭔가 쌤처럼 이렇게 좀 채워지는 경험을 하고 싶어요. 그럼 쌤처럼!
오,
쌤, 저 고민 해결됐어요.
오, 오,
어, 아, 진짜로! 진짜 조금 알 것 같아요.
손해보는 것만은 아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시 채워졌어.
<laughs> 진짜.
어, 너한테 막 얘기하면서 다 떨어졌었거든.
거짓말!
<laughs> 다 채워졌어.
거짓말!
다 채워졌어.
거짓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제 친구들한테 이 청소년 활동 기획자, 청소년 활동 기획자.
청소년 활동 기획자.
<laughs> 기획자.
어, 네, 맞아요. 좀 어렵지.
저, 어, 네.
어, 기획자 직업에 대해서
자, 이 직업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남길 수 있다면, 근데 춤을 곁들인.
한마디. 오호, 춤까지.
네, 제가 또 특별히 찍어드릴게요.
아, 찍는다고?
네, 네.
뭐 앉아서 추나요?
어, 서서 추셔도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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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쌤 편한 대로.
아, 안녕 얘들아. 나는 청소년 활동 기획자야. 근데 이 직업은 사랑이 진짜 많이 필요해. 그래서 사랑을 하고 싶고 받고 싶고 주고 싶은 친구들은 이 직업을 정말 추천해.
Yo.
그리고 뭔가 기획하는 거 좋아하고 콘텐츠를 개발하는 거 좋아하고 또 이거를 또 써먹었을 때 행복감을 느낄 수 있으면 더 좋아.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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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그러니까 이 직업을 갖고 싶다면 쌤에게 디엠해.
Wow. Wow. Perfect, perfect. Wow. Yo.